자, 오늘은 오도산, 멀리서 봐도 잘 보이는 철탑이 있는 방송국 안테나가 있는 오도산으로 갑니다.
오도산.
날파리 그래 많네요. 우리 새로 오신 등정님 안녕하세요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우리 덜풀리.
안녕하세요.
오, 야, 방송 좀 타봤네요. 아, 역시. 야, 우리, 자, 우리 머니.
안녕하세요.
예. 자, 여기가 휴양림 상류인데 공기도 좋고 데크도 있고 업소 깨끗하게 좋아요. 올 때마다 여기는 한 번 오고 싶은 데인데 저 위에 오도산 보이네요. 빡시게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오도재 왔어. 다시 문재산, 미녀봉, 유방봉, 기바위, 뭐 눈썹바위 올라오해서 말목재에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산행 한번 멋지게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쉼터 소나무가 멋집니다.
우와, 우와, 우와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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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세게.
안 되겠다. 와, 좋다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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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약하다.
손을 못 놓겠어.
이만큼 와야 되는데.
아니, 손을 못 놓겠어, 한 손에. 그렇지.
그렇지.
아, 시원해. 아, 좋다. 우와, 우와, 좋아. 우와. 바이킹.
아, 시원합니다.
후.
우와! 아, 이거 많이 올라간다.
이 정도는 타야지.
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아, 휴양림 바람은 여기만 있어요. 오.
요거 바람 부네.
아, 그래.
그래.
왔다 갔 왔다리 갔다리.
근데 우리가, 우리가 움직여야 바람이 불어.
바람을 일으킨다. 바람을 만들고 있다 지금.
아유, 오늘 야 바람 비싸네. 아, 자리 가서 놀자. 먹고. 모자 이건 보냈어. 아, 머리에. 여, 여기를, 여기를 얼마나 달겨드는지, 여기, 여기. 아.
음, 파란 게 확실히 어둡네.
여기 소나무가 많아가지고 살생상도 많다 그래.
갈 생각이 없네.
해야 돼.
오도산 정상으로 벌레 때문에 안 돼. 오늘은 벌, 벌레, 벌레.
아, 요 갈림길이
매봉대 했잖아. 벌레를 다 써가지고.
어, 근데 여기 시원하다.
디팩은 방수된다.
바람이 부는데, 여기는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오도재에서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도산을 치고 올라갑니다. 말이 일 점 오 킬로미터지.
사람 죽이는 코스입니다.
이거는 그래도 다행인 게 육산이라서 등로는 괜찮아요. 정상에 가까우면은 돌 그 너덜길도 좀 있는데 그래도 괜찮으니까 한번 재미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아이고, 숨 좀 돌리고.
아이고, 산, 멋진 코스입니다. 멋진 코스.
할만하죠?
한번 해야 돼.
아니, 우리 들풀님이 영상빨이 받는다.
야, 봐봐.
영상빨이 잘 받는다. 오랜만에, 오랜만에 처음 왔죠, 오도산.
네. 참, 오도산 이뻐요.
소감이 어때요? 이뻐요.
이뻐요.
거친데.
아예 아담하고 입구가 참, 입구부터 예, 마음에 들었어요.
<laughs> 어, 어, 그래. 입구에 산림욕장이 있으니까, 그죠?
예, 소나무도 많고, 예, 일단 공기도 너무 좋고.
예, 소나무가 좋고. 예. 올라가면 조망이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데 지리산까지 다 보이거든요.
올라갈 때는 이거
아,
빵 뚫리면 좋은데 한번 올라가 봅시다.
있으면
비가 한번 확 와주면 좋겠다.
아니, 내가 이빨 안 좋아가지고 살려보니까 이빨 막 빠질 것 같아.
맞아요. 소나기, 그죠? 아, 좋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
저는 가다가
와,
빡시죠?
뭐 어제 오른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나 이것 좀 꺼내줘.
세령님 할만해요?
힘들어요.
힘들어요. 힘 안 드는 데가 없었잖아. <laughs>
그 카면서 다 가요.
그렇지요.
힘 안 들 데가 없지.
힘 안 들 데가 없어서 마이크, 어, 이 카메라만 들이대면은 아이고 죽겠어요, 힘들어요.
산행은 항상 힘들잖아, 솔직히 말해서.
일단 올라가면은 이 보상이 되니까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오도산 가는 임도 나왔습니다. 오도산 삼백 미터. 아, 도로, 도로가, 아, 여기에 저 위에가 오도산 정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여기는 오도산 가는 임도입니다.
와,
도로가 보이죠? 차가 올라옵니다. 여기가 저 앞에 전방에 삼백 미터 전방에 오도산 탑이 있습니다.
야, 아까, 예,
저 올라가면 천상에서 천상이라. 저 한번 봐봐요.
맞네요.
저기 저기가 돌탑봉,
오, 어, 야, 구름 올라오네. 어,
어.
비계산 돌탑봉 보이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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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 앞에 저기 문재산, 오늘 갈 산입니다.
네.
아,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. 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. 이걸 돌려야 되겠네.
내려가나?
저기 문재산인데 처녀가 임신했는 배 부분이에요. 배 부분.
아.
저기 가슴 있고 저기 입 있고 눈썹 있고 한데 요 이제 다리고. 우리 요리 가서 요리.
우리가 저쪽에서 봤구나, 그죠? 저쪽 쪽에서.
그렇죠.
그러면 저기가 눈, 코, 입, 턱이고 가슴이고 이거 배.
휴게소에서 봤지. 예, 이 가슴 요거 이제 배라.
예.
배가 문재산.
저, 아, 저 앞에, 저
알겠다, 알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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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앞에
이걸 저 밑에서 올려다
어.
얼굴이고 가슴이 어딘데?
보면 요거, 요거, 요거.
가슴 저저 있어. 가만 있어.
입구가 저, 저 목인데.
서놨어. 여서는 잘 몰라.
일단, 일단, 일단 뒤, 뒤로 가보자.
이 능선은 비계봉 가도 보이고,
어.
음.
그, 그러니까 여기 왔다고 생각하는 게 미녀봉 보이면 이게 상가도 보이고 하니까 헷갈린다니까.
예, 예. 아. 봐봐라. 어디 오는 차들인가?
요리 치고 올라가야 돼.
여기로.
저, 데크로 올라왔습니다. 아, 여기가 오도산 정상. 문재산 구름이 꽉 있습니다. 비계산 안 보이고, 의상봉, 돌탑봉, 저 뒤에 가야산 말고 남산 제일봉도 지금 구름에 있고.
저기 에콜리안 고장, 아니 저기 접대 저도 제가 사진 그때 올렸잖아요.
예, 골프장. 예, 맞아요. 음, 예, 두무산이고,
저렴해요, 되게.
음, 산이 대충 잘 보이는, 지리산도 보이는데 오늘은, 음, 높아요.
어, 여기 엄청 높다. 예. 오도산이 이 맛에 오는구나, 그죠?
예. 이쁜,
휴게소에서 봤던
이쁜 척. <laughs> 이쁜 척.
이쁜지, 이쁜지.
이쁜데,
얼굴 깎고.
이쁜지 뿌잉 뿌잉 뿌잉.
<laughs>
휴게소에서 봤던 데를 올라왔습니다.
맞아요. 저, 저 밑에서 봤을 때 완전 이거였어요.
끝내줍니다. 아,
이거. 이거에 여기를 왔어요.
고속도로 타고 가면 다 봐.
<laughs>
음.
고속도로에서 저기 뭔가 했는데 그 길로 왔습니다.
어, 어, 그 앉아 있습니다.
거기 말고 산, 그 창에 산 가면은 이 오도산이 기준점이에요.
그치? 이거 탁 그죠?
다 보여, 다 보여.
어.
그래서 이게 아주 한번 와보는 게 의미가 있는 산이에요.
그런 말이지.
맞아요, 맞아요.
내가 이 꼭대기에 누구누구랑 왔다 하는 게
자, 이제,
맞지요.
다음에는 자랑해야 되겠습니다.
이거 이제 조망 죽인다, 저. 원래 중계소
야,
어, 자랑하면 돼.
있는 데가 다 트인데.
아우, 진짜.
그래도 조금 보이구만. 저 장군봉하고 보이는데, 의상봉, 장군봉 저쪽 뒤로 그죠? 그 창에 명산들이 다 보이네. 고속도로 쫙 보이네.
그냥 골 조금 골프장이야.
언제 오겠노 오도산.
오늘 산은 끝이다구만. <laughs> 내리막이 있겠네.
오도산아 잘 있거라, 나는 간다.
이제.
앵글하는 말?
손 흔들어 주세요.
앵글합니까 지금?
반가워요.
반가 반가.
아름다운 산이에요.
반가워요.
모델 될라네. 모델이 될라네.
요즘 싼데.
처음에 막 갖다 댄 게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제는 할 말 다 했고.
아유, 처음부터 많이 늘었더라.
그게 아주
많이 늘어서 그래.
처음에는 억지가 전부 다 어색해갖고, 야, 이거 꼴찌만
자연스러워. 경직해가기 전에 막.
대장님 고생 많아요.
이걸 따라가면 안 되겠구나 싶은데, 이제는 보니까 좀 자연스러워.
이제는 아주 자연스럽다.
신발 벗고 올라갈까? 신발 벗고 올라가야 되겠다.
아니, 뭐 무침에.
이 뭐예요?
오, 또 들풀 요리사였구나.
우와. 이야.
자, 짠합시다.
짠.
그냥 풀이 아니네. 덜풀이 그냥 덜풀이 아니네.
응, 응.
뭐, 돌풀 뭐, 이래 산에서 펼치는 거 처음 보는 모양이지.
살아있네. 살아있네, 살아있어.
음.
자, 아우, 저, 누구, 들풀,
여러 사람 먹이 살렸는데.
형님 한 잔 더 하십시오.
어,
들풀, 들풀도 한 잔 하지.
나는 막걸리 안 몰랍니다.
아, 안 몰래?
응.
네, 맥주 갖고 왔나?
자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, 반가워요.
그래. 맥주 갖고 왔나?
음, 음, 음.
이게 무슨 막걸리인가? 맛이 상, 상큼하다.
아, 이거 여성들 많다고 피치로, 피치 오일하고.
어, 복숭아. 그치?
아, 그러네. 이거 좀 해놓고.
입에도 안 된다 하는 내가.
어, 오늘, 오늘은 어제 축구 보고 열받아.
오늘 좀,
뭐.
나는 축구 보고 열받은 거 배구 보고 마음 풀었어.
뭔가? 뭔가?
<laughs>
어제 그래 축구 야구
우와.
골뱅이.
보고 그냥 배구를 봤어야 되는데 우리가 배구 하는지도 몰랐어.
응. 배구, 에이.
<laughs>
난 배구 보고 이제 마음 다 풀렸어. 일본 마지막에 딱 뒤집는 거 보고. 아우.
십사 대 십이에서 뒤집었다 하대.
비빔면, 좀 비빔면이고,
아, 그거 멋지네.
그 면에만.
면에만.
이게 뭐예요?
이거 또 다 흘린다.
<laughs> 뭐예요, 나왔다, 이제.
이거 다 떨어졌어.
들풀님, 이게 뭐예요?
이게 뭐예요?
이거 무침이에요.
음.
치매예요?
응.
진짜 무쳐요.
면은 살이네, 그지? 그냥.
면은 비빔면 살이
응.
이게 왜 이렇게 맛있게 해놨어요?
삶아갖고.
원래 저분은 원래 맛있게
재료도 많이 들어가네.
음.
나온다.
와우.
아, 고대장님 나 이래 해가 오는 거 처음 보셨나 보네.
나 처음 보는데.
처음 봤어요.
응?
같이 먹을 일이 잘 없다.
아니, 구미댁은 태연님은 전, 어?
원래 퍼질러 잘 사던 게.
들풀님하고, 들풀님은 무침의
응.
음.
음.
없나?
장인이지 않습니까? <laughs>
음. 골뱅이 하나 먹어보자. 음, 옳지.
<laughs>
옳지.
음.
나, 나, 나도 음, 음 하자.
음, 이거 매콤하다.
자, 음 하러 가자.
멸치 여기 섞을 것 같네.
음,
양념 맛있는데?
아, 이거.
어,
옳지.
아,
그래도 되겠다.
어, 안 짜.
짜다. 그 짠 거 아이가?
멸치 너무 맛있어.
음.
음, 다 들어가네.
응.
어머, 어머.
뭐, 무침은 원래 무치면 되는 거야, 이거.
이거 햇볕니 멸치 무침.
어, 맞아, 맞아.
아니, 어, 그러니까 어제도
음, 토요일에 어제 갔다 왔겠지.
아.
가고
그거 물에 딱 불려놨다가.
음.
야, 그거 좋다.
음.
음.
응, 너무 맛있어.
야, 이걸 맛없다 하면 도대체 왜 이렇게 불러?
다음에 안 온다.
음.
다른 동네 반찬도 먹어볼까? 응?
내가 오늘 아침에 한 장, 한 장, <laughs> 한 땀, 한 땀 썰어봐.
아침에 언제 일어나갖고 그거
어, 고생했어.
아이고, 아이고, 땀 많이 납니다, 오늘.
어, 땀 쫙 빼자. 이만큼 좋은 게 어딨노? 그자. 이만큼 몸에 좋은 게 없다.
아이고, 더 그래.
아이고, 덥습니다.
바람 없는.
저 오도산 안 보이서 뒤에 등 뒤에 오도산 한번 아침 올라갔던데.
차 타고 오는 그 각도 그대로네.
아이, 되게 올라갔어.
그래, 여기서 올라가면 까칠하다.
했는데 왜?
그럼.
고창 휴게소 그 옆, 옆쪽으로 올라갔잖아.
그리고 고등, 응.
아니다, 그때는 아닌데 그럼.
휴게소.
수고했어요.
와. 그래도 여- 여기 오르면 그래도 아까, 어, 야, 저길 갔다 왔잖아, 그죠?
밥 먹고 나이. 저저기 안 보이어. 오도산. 아, 오도산에서 오도재를 거쳐서 아, 문재산 미녀봉까지 왔습니다. 여기가 구백삼십삼 미터.
어우, 좋다.
아, 힘들다.
예! 야, 오늘이 산행 같다.
뭐야?
<laughs>
아니, 어제는 어제대로 또 죽겠다 하고,
아이고.
아, 어제는 어제대로 또, 아,
어제는 어제로 빡시고,
어제는 저 수월했습니다.
정말로.
오늘은 오늘대로 또 빡시다 하고.
어제는 저는 어제는.
어제는 처음부터 배낭이 가벼웠지.
여기가 요리 내려가면 유방샘 가는 길인데 우리 유방샘까지는 못 가요. 내가 다 다시 치고.
빨리, 빨리 자랑하지.
네, 조금 더 가면 돼요. 예. 자, 여기 유방봉입니다.
오늘의 하이라이트.
오늘 하이라이트 여기 유방봉. 저 가, 건너갈 수 있는데 유방봉 한 거 한 개 더 있는데 여기가 유방봉입니다. 유방봉이까지 갈 수 있으니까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도산 까파라네, 까팔라.
완전 극성사임.
자, 여기는 코바위 왔습니다. 자, 바위가 예, 코같이 생겼어요.
콩 쓰시고.
자, 미녀봉 머리봉에서 지금 말목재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좀 후덥덥하고 오전에는 비가 올라 했는데 비가 안 오고 땡빛이 또 오후에는 비치네요. 지금 거의 다 왔는데, 에. 아, 말목재 도착했습니다. 요리 가면은 숙성산으로 가는 길입니다. 숙성산. 아, 오늘 고생하십니다. 오도산, 문재산. 자, 우리 닐리님 내일 수술 잘 하시고요.
예. 아, 예, 예. <laughs> 네.
아, 한 달 못 봐도 몸 잘 챙기시고 한 달 뒤에 봅시다.
예. 예. 오늘 산행 너무 즐거웠습니다.
예.
<laughs> 거창 휴게소에도 보던 그, 다 지나왔습니다.
세련님 폰 비길 안 보이겠네.
그죠?
어.
예.
그렇죠.
참, 음, 음.
휴게소에서 저게 뭘까 했는데 거기를 갔다
<laughs> 어,
예, 거기 다 밟고
왔습니다.
그래요.
아, 역시 잘 따라다니니까 좋은 것도 많이 보고 <laughs> 최고입니다.
지나왔네요. 음, 음. <laughs> 네.
아, 고생했어요.
어제 오늘 이틀 연장 되게 보람됐습니다.
예, 맞아요.
감사합니다, 고대장님.
예, 고생했어요.
따라다니면 그제
자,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